와, 눈이 내리네. 와, 하얀 눈이 내리네. 우와. 이든아, 눈 잡아봐, 눈. 눈. 눈 잡아봐, 손으로 잡아봐, 이든이가.
엄마.
어, 잡아봐. 오, 오, 빠졌어? 오, 빠졌어? 잠깐만. 잡아봐, 이든이가. 눈 잡아봐, 손으로. 손으로 꽉 잡아야지. 펑펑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성이 성이 하얀 꽃송이 자꾸 자꾸 내려줍니다. 우와, 우, 눈이 많이 오네. 눈이다. 눈이 오네. 이쁜 눈이네. 어. 이쁘지? 어. <laughs> 잠깐만. <laughs> 띡띡띡 하고 가야지. 밥이랑 띡 하고 가야지. 오늘은 왜 눈이 안 왔을까?
맞아, 눈이 떼지.
<laughs> 오늘은 하늘이 맑네. 야, 오늘은 왜 눈이 안 왔지? 이든이 눈 보고 싶은데. 하늘 맑지? 하늘 봐봐. 하늘 파랗잖아. 하늘 파랗지? 어? 어, 야옹이 집이야?
야옹이?
어, 야옹이 집이야? 어, 이리 가면 약국도 있네. 어? 아, 여기 강아지 집이구나. 강아지도 있네. 이거 봐봐. 아, 귀여워. 이쁘다. 그치? 응, 봐봐. 강아지. 이쁘지? 귀엽지? 이거 봐봐. 어? 아이고, 귀여워. 아이, 귀여워. 귀엽지? 응. 응. 야옹이도 있고, 멍멍이도 있고. 볼만해? 가자. 아이고, 아쉽네. 오늘은 눈이 안 와서 아쉽네.
여기 어디야? 여기야? 노량진이야. 여기 어디게? 어디 봐봐. 봐봐. 뺑 둘러서 봐봐. 봐봐. 노량진. 노량진 맞지?
피카. 티두.
치즈.
티두.
이들이 포즈 예쁘게.
예뻐.
이것도 줘.
예뻐.
예뻐?
예뻐.
예뻐. 이든아 또 뭐 해주세요? 통통통통 노래 불러줘.
동동당당 니. 동 동
도도도도 무릎입니다. 렐렐렐레 아리랍니다. 미미미미. 이제 미미미 다음에 어디지?
민민여기다.
<laughs>
파파파파 아델라 쇼쇼쇼쇼 메 파랑
갑니다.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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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랑.
중지에 해양
짝.
두두두두 이른다 두두 두두 애기 두두 아들은 두두 딱게 장부터 방주.